덕후야 일어나라. 하나, 둘, 덕후 일어나.
에이!
덕후 일어나.
에이, 학교 가기 싫어 얘. 엄마 이거 뭐예요?
이게 고급 향수기라.
이, 이 조그만 게?
그래, 향 한번 맡아볼래?
얼만데? 어, 아까 그, 어, 어우, 어, 완전 구린 냄새 난다.
야, 요즘 이런 향기가 유행인기라. 이게 얼만 줄 아나?
그래요? 얼만데 이게?
이게 300.
300원?
300만 원.
400만 원?
그래, 이래 고귀할수록 약간 악취가 나면서 약간 꿀인내가 나면서 이게 더 비싼 향수기라.
아니, 완전 어디 입냄새 완전 어우 시골차 냄새가 나 얘.
네가 아직 모르는 기라. 얼마나 고귀한 냄새인데.
어?
어, 고귀해라.
동산아 나왔어.
어, 갖고 왔어?
그래. 우유 안녕. 동산아 오늘 음악 시간인데 악기 가져왔어?
응? 당연히 갖고 왔지.
진짜?
응.
어디?
여기.
어, 어 그래. 아, 나 연습이나 빨리 해야겠다.
오, 오, 덕후 잘한다.
잠깐! 가시 어딨어?
어, 가시 안 왔는데요?
가시 없어?
어, 카페 예.
너희들 지금 학교에서 리코더 부를 짬이야.
아니 그게 제 연습을 해야 돼가지고요.
리코더는 그렇게 부는 게 아니야.
에?
잘 봐.
에? 어?
학생이 리코더를 잘 불어야지 싸움도 잘하는 기야.
어.
이게 이 태풍 형님의 명언인기라.
아 맞다 멋있어요.
맛동산, 니 리코더 불 수 있어?
네? 어, 당연히 볼 수 있죠.
니 불 수 있다고?
그럼요.
불어봐봐.
근데 저 리코더 필요 없어요.
필요 없다고.
네.
리코더가 필요. 그래. 어?
저는 입으로 하거든요.
어? 한번 해봐.
해볼까요?
그래. 아 잠깐만. 이 무슨 썩은 내가 나는데. 헤이리 가서 맡아봐. 이거 뭐? 아 내가 한번 맡아볼까? 아, 아이 개꼬름대. 아, 아.
덕후야, 나 입에서 냄새나?
어? 잠깐만 이 냄새. 아, 이, 이 냄새, 이 냄새가 분- 분명 어, 한 번만 더. 이거 아, 완전 엄마 향수 냄새잖아.
엄마 향수 냄새?
그래, 동산아, 우리 떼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 동산아, 빨리 와봐.
응?
빨리 빨리.
야 이거 어디야?
네, 그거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 바로 너의 입 냄새가 중요하지. 빨리 물어봐.
알겠어?
어, 당연하지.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거지?
아저씨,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어, 네, 왔어요, 네.
어, 저희가 엄청난 고급 향수를 만들었거든요.
고급 향수를 만들었다고?
예, 한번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어,
어때요?
어, 그 최고급 향수 헤르메스의 발걸음.
오, 맞아요. 진짜 비싼 거 맞죠?
이거 300만 원짜리인데 이거 이걸 어디서 구해놨어?
우와, 이게 다 방법이 있어요. 빨리 돈 주세요, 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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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줘야지.
돈 주세요.
어, 이, 이, 이.
우와! 동산아, 우리 엄청난 부자가 될 거야. 우와, 이게 더 얼마야? 오.
우와 맛동산 진짜 많이 다 먹을 수 있겠다.
그래, 수억 개를 사 먹을 수 있을 거야.
덕후야 이제 나 내 수익 줘.
어? 어?
내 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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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자, 여기. 가서 과자 사 먹어.
왜 왜 한 장밖에 안 줘?
왜?
우리 옛날에 엄마가 그랬는데 친구끼리 돈 관계는 확실히 해야 된다 그랬어. 반텐 줘.
아니, 네가 어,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동산아, 우리가 이거 말고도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단 말이야.
반텐 달라고. 거짓말 하지 마.
아니야, 여기 만족할 게 아니야. 내가 하는 대로만 해, 알았어? 내가 하는 대로만 하라고. 이, 따라와.
알겠어?
동산아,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응.
그래. 아까 봤지 아저씨가 엄청 비싸게 사는 거.
응.
그래. 이제 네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겠지? 그래. 이 많은 풍선들을 전부 다 푸는 거야.
전부 다?
어, 빨리 불어, 빨리.
반텐 줄 거지?
내 일단 그거 팔고 올게. 남은 거, 어, 불고 있어, 이.
알겠어?
아저씨 자세요.
어, 똑같아. 더 있어.
응?
너무 잘 팔린다.
그래요?
어, 빨리 빨리 더 더 더.
그래.
어,
아, 그럼 미리 돈을 더 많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내가 내 내 다 다섯 개.
우와!
어. 빨리 빨리. 똑같아. 다른 데 팔면 안 돼. 내한테 팔아야 돼.
에, 무조건이요?
내한테. 어, 네.
에, 동산아, 동산아. 오, 많이 불어났네. 더 불고 있어. 내가 엄청 많이 팔아가지고 올 테니까잉.
아니 덕후야 오늘은 그만하자.
어? 뭐라고?
나 힘들어.
야, 이거, 이, 이 줄게. 빨리 더 벌어놔야 돼.
아니 덕후야 내 생각엔 제발.
아이, 네 생각이 어딨어? 어? 생각하지 마. 하는 대로만 해. 어? 그냥 그냥 불고만 있으라고.
아, 네.
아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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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산아, 어.
야! 너 주세요, 우와, 이게 몇 번째냐? 이 정도 돈만 있으면 맛동산. 동산이는 무슨 내가 다 가져야지.
여기까진가. 좋은 인생이었다.
동산아, 동산아, 지금 엄청난 부자가 됐는데 이게 지금 잠이 와? 지금 잠이 와? 지금 잠이 와? 지금 잠이 와? 어, 빨리 여기 일 줄게. 빨리 더, 더, 더 많이 불란 말이야. 더 많이.
아, 나 못 가겠어. 그만해.
뭐라고?
나 돈 필요 없어 이제.
뭐라고?
필요 없다고. 나 갈 거야.
안 되겠구만. 안 되겠어.
씨, 내한테만 시키고 지는 안 하면서 씨, 짜증나.
그러니까 동산아 말을 들었어야지. 어? 아주 힘들게 만들어 놓네 일을. 무슨 일이긴 동산아. 일해야지 우리. 아니야. 너는 열심히 풍선만 만들면 돼. 어, 생각하지 마. 넌 그냥 풍선만 불어. 힘껏 불어! 이게 다 돈이라고!
환불 해달라고.
아, 나도 피해자라. 아,
아니 지금 두드러기 나서 죽겠다니까 얘.
아, 진짜.
나, 나도 똑같다, 카이. 나도 피해자라, 카이.
무슨 이런 제품을 팔고 요즘
아, 진짜.
아이.
같은 세상에.
아이씨! 자, 더 주세요, 돈! 돈 더 주세요!
돈 같은 소리 하네, 돈 말이야.
아,
니 때문에 지금 피해자가 이래 다 나왔거든.
어,
우리 얼굴아 이봐라, 이거.
어, 이럴 수가. 어,
임마야.
임마, 이거 판사, 판놈, 임마, 임마, 이거.
이게요.
아,
이게,
이게 이거 뭔나?
아,
야, 덕후랑 동산이는 며칠째 안 보이는 것 같지 않아?
어, 맞네. 하, 지금 우리 수업 시간인데 계속 안 보이는데?
맞지?
어.
찾으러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야, 찾으러 가보자.
무슨 일 생기는 거
그래, 창고나 이런 데 갇혀있을 수도 있다. 가보자, 가보자.
아, 그 커다란 덕후가 안 보일 리가 없는데.
그니까 동산이 냄새도 많이 나잖아.
그래, 안 맡을 리가 없는데.
동산아!
덕후야.
동산아!
아, 야, 몇 시간째고.
그니까 학교 안에 없는데?
아, 마지막으로 여기만 더 찾아보자.
어, 화장실 그래 그래.
그래.
동산아!
야, 동산아.
어, 동산아! 동산아!
야, 무슨 일인데?
괜찮아? 어? 뭐라고? 말해 말해봐 말해. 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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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무슨 일인데?
아니, 있잖아,
어,
어, 어, 덕후가.
덕후가. 그랬어.
뭐?
뭐? 오덕후가? 시왕아, 우리 복수해주자.
그니까.
이 친구를. 가자, 가자!
얘들아, 나는 나도 잠깐만.
아, 아, 동산아 가자. 어, 동산아 가자.
아이씨, 아, 향수 가게가 거기밖에 없나? 아, 나 진짜 딴 데 팔면 되는 게야. 돈 엄청 많이 벌 거야. 참나, 어이가 없네. 어, 동산아! 동산아 어디 갔지? 어, 그래도 돈을 줘야지. 동산아! 동산아 어디 갔어?
오덕후 다 알고 있어 오덕후.
응? 뭘 알고?
감히 친구를 팔아먹어?
아니야, 나 팔지 않았어.
너도 한번 당해봐야 돼.
아니야, 나 돈도 줬다고. 아니, 돈도 줬다니까. 어? 설마 아니지? 야! 문 열어! 문 열라고! 뭐야 이거? 이 노랫소리 설마!
돈으로 흥한 자, 돈으로 망할지어다.
아, 동산아! 안돼!
절대 안 열어주지. 타노스 같아.
센똥이다 센똥.
그러니까 왜 친구를 이용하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돈 많이 벌 줄 알았지. 동산아, 나 미안해서 일단 알았어.
오, 맛동산 맛있겠다.
남은 돈은.
아저씨들한테 다 뺏겼다.
덕후야, 내가 화해하는 기념으로 나도 선물 줄게.
어?
선물.
뭐 어떤 거? 안 돼!